아유르베다 음식학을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지금 성수동에서 한 달 동안 진행을 해온 이 NH투자증권과 함께 N2 나잇이라는 치유의 밤, 힐링 나이트 프로젝트를 한 달간 진행해오면서 있었던 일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준 아유르베다 음식학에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께 고마움을 담아서 그냥 편안하게 얘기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희를 이제 인스타로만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 소식과 뭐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많이들 보셨겠지만 유튜브로 구독을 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마 전혀 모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즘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근황도 알려드리고 앞으로 이제 본업으로 복귀해서 음식에 대한 공부 컨텐츠를 이제 꾸준히 또 찍기 위한 시작점에서 영상을 또 올립니다. 우선 지금 진행되고 있는 팝업은 NH투자증권에서 N2 나잇이라는 주제로 치유의 밤, 밤 시간에 자기 성장을 위해서 투자를 하자. 그래서 그 밤에 모여서 명상도 하고 슈리베다에서 제공하는 건강한 음식도 먹고 뭐 낮에는 아우프글래스라는 브랜드와 함께 저희가 컨설팅을 해서 그 체질에 맞는 체질 테스트도 하고 뭐 디저트도 먹어보는 이런 좀 라이트하지만 진정성 있고 때로는 조금 깊은 웰니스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43일 프로젝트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단 말이죠. 저희가 이제 감사하게도 이 프로젝트에 음식을 매일, 슈리베다의 음식을 매일 80분에게, 80명의 사람들에게 제공을 하는 그 파트를 담당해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많은 뭐 훌륭한 셰프 팀들도 있었을 것이고 전문 요식업 팀들도 있었을 텐데 저희의 가치를 믿고 슈리베다가 이 웰니스 음식을 대중들에게 소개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셔서 너무 다행스럽게도 이런 뜻깊은 행사를 할 수 있었는데 이게 가능했던 것이 저는 아유르베다 음식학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유르베다 음식학이라는 과정을 졸업하신 분들과 함께 이 11명의 팀을 구성해서 지금 43일의 기간 동안 매일 하루도 쉬지 않고 80인분의 음식을 제공을 해왔거든요. 이 프로젝트만을 위해서 뭔가 사람들을 모아서 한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 역대 졸업생들 분들에게 연락을 드려서 이런 프로젝트가 있으니 함께 해주시겠느냐 해서 너무 즐겁게 아무런 사고 없이 모두가 행복하고 즐겁게 뜻깊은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아유르베다 음식학 덕분이고 실제로 이제 이 프로젝트에 요식업 팀, 뭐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팀이 아닌 저희가 들어갈 수 있었던 것도 제가 아유르베다 음식학 과정을 운영해오면서 웰니스라는 주제에 진정성 있게 의학적으로 때로는 그냥 캐주얼하지만 건강에 필요한 이야기들을 모아서 음식에 대해서 진정성 있게 이 과정을 끌어왔던 것이 어필이 잘 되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거 덕분에 아유르베다 음식학에 참여를 해주신 분들이 매 기수마다 6분의 소규모로서 저희는 운영을 해왔고, 이분들이 매번 기수마다 참여를 해주셨기 때문에 아유르베다 음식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제 목소리를 낼 수 있었고, 이분들이 졸업을 해서 무언가 함께 활동을 계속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제가 음식학을 운영하면서 유일하게 참 아쉬웠던 부분이 졸업을 하신 분들, basic, 뭐 어드밴스, 마스터를 수료를 하고 긴 기간 공부를 같이 했지만 제가 그래서 별도로 지금 스터디 서클도 운영하면서 꾸준히 같이 공부는 하고 있지만 무언가 이렇게 모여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를 기획하고 싶었는데 참 어려웠는데 이번 이 엔투나잇을 통해서 그것이 어느 정도 해소된 것 같아서 졸업생들과 함께 이런 뜻깊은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저는 행복하고 만족스러웠습니다. 너무 자랑스러웠고 우리가 무슨 식당을 운영하는 분들도 아닌 뭐 전문 요식업 팀도 아닌데 아무 문제 없이 너무 만족스럽게 피드백도 좋게 이 행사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진정으로 음식의 공부를 아유르베다 음식하고 공부한 분들이 제공하는 음식을 많은 분들께 선보였거든요. 거기에서 좋은 반응도 이끌어냈고 해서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애초에 아유르베다 음식학을 기획한 것이 뭐 여러 시행착오를 거쳐서 지금까지 왔는데 뭐 목적은 하나였습니다. 제가 아유르베다 공부를 하겠다고 인도를 가고 거기서 배워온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알아야 되는 음식에 대해서 지극히 이성적으로 너무 깊지 뭐 철학적인 이야기를 빼고서라도 당연히 우리가 지켜야 하고 음식을 먹는 데 있어서 필수 조건들 그리고 건강한 음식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 만들어가는 것, 이것을 많은 분들에게 꼭 전달하고 싶었거든요. 저에게 치유를 일으켜준 그 기본기들, 아유르베다의 지식들을 많은 분들에게 좀 전하고 싶었습니다. 네, 이것이 저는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아유르베다 음식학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해지고 몸도 편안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지고 이런 다양한 활동들까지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감사드린다는 마음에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제가 저희의 활동을 오랜 기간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첫 해 2019년도인 것 같네요. 외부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2018년, 19년도인데 그때부터 쭉 구독을 해오시고 수업에 참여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마 한 4년간은 굉장히 딥하게, 하드코어하게 딥한 공부, 음식에 대한 의학적이고 철학적이고 굉장히 딥하게 하드코어하게 공부를 해왔다면 좀 작년부터는 사실 캐주얼한 대중들에게 소개될 수 있는 웰니스적인 <clears throat> 접근을 작년부터는 좀 많이 해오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폭발한 게 올해의 이 N2 나잇이었던 것 같고요. 제가 그런 활동을 하는 것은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어렵지 않게 건강한 음식에 노출이 되는 것을 원하거든요. 전에는 그것을 딥하게 소수의 분들과 많이 나눴다면 이것을 끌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려면 어느 정도 대중적으로도 이런 것들이 많이 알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이렇게 외부 활동을 좋아하는 타입이라서 이런 걸 막 해보는다기보다 저는 제 궁극적인 목적, 제 활동의 궁극적인 목적이 사츠상이라는 것을 커뮤니티를 만들어가는 것. 진실을 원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사츠상을 해나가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는 이런 대중적으로 알려지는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을 해오고 있고요. 네. 이것저것 좀 주저리 주저리 떠들었는데 결론은 음식학을 함께 해주시고 저희에게 이런 기회가 올 수 있게 찾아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이 과정을, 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게 도와주신 음식학 졸업생 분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음식학을 찾아주실 분들에게 감사드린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아유르베다라서 특별하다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무엇을 하더라도 그것을 행하는 사람이 그것을 특별하게 여기고 스스로를 믿고 나를 위해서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만들어 간다면 저는 그것이 아유르베다건 현대의학이건 뭐 대체의학 어느 종류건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가 특별하게 그것을 여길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것을 해나가는 커뮤니티를 슈리베다에서 만들어가고 있다 라는 말씀으로 영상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꾸준히 본업으로 복귀해서 영상, 음식에 대한 주제 영상들 꾸준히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